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전라북도 부안, 부안의 아름다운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라디오.
오늘 소식은 고추밭 관리, 고추밭 정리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추 지지했던 말뚝들을 뺍니다. 땅이 단단하여서 파이프 렌치를 이용하여서 말뚝 하나하나를 뽑고 또 뽑은 말뚝들은 잘 하나씩 정리하여서 밖으로 모아줍니다. 그리고 양옆 하우스 고정 줄을 풀르고 가운데 줄들도 하나하나 다 풀러서 다 정리해 둡니다. 다음에 쓰려고. 그리고 줄을 다 풀은 다음에 또 고추 중간중간 망들을 풀러서 그 고추대를 돌돌돌 말아서 하우스 밖 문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줄들은 잘 정리하여서 또 다음에 재이용할 수 있도록 잘 풀러질 수 있도록 정리해서 개어둡니다. 오늘 고추밭 관리, 고추밭 정리, 고추대 정리 잘 들으셨나요? 감사합니다. 다음 태천블루베리농장 농사일 소식 일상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라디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태천 블루베리 라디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